흔드신 분이죠. 모십니다. 가수 휘성 씨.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우리 가수 휘성 씨가 직접 나무 선물 행사에 참여를 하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셨나요?
어, 제가 워낙 뭐 산을 좋아하니까, 네, 그래도 숲을 좀 지키자 하는 <laughs> 그런 마음에서, 네, 약간 가식적이지만, <laughs> 네, 그렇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아,
네, 정말 멋지신데요. 휘성 씨, 우선 시민들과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휘성 씨의 아, 멋진 목소리로 노래 한 곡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바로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휘성 씨의 요거 마무리는 정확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당신을 위한 노래 같잖아. 네.
네.
제가 그럴까요? 제가 그렇게 할까요? 하고, 자, 그럼 휘성 씨의 노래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네, 네.
괜찮습니다.
숲이 미래다!
숲이 미래다.
저희는 서울 대학교 캠퍼스에서 지구 사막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무를 선물하고 있습니다.
네, 일부 마이티 마우스에 이어서 나무를 선물해줄 스타 한 분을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전국 여성들의 마음을 흔드시는 분이에요. 가수 휘성 씨를 모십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야, 우리 가수 휘성 씨가 직접 나무 선물에 참여를 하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참여를 하게 됐나요?
네. 예, 예. 제가 어, 산 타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자꾸 그 산이 민둥산이 되어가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서, 네, 정말 이렇게 나무를 선물하는, 네, 아, 예쁘네요.
네. 아,
이렇게 나무들이 많이 있으니까.
정말 휘성 씨가 오셔서 저희가 든든하네요.
네, 그럼 여기 계신 또 시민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휘성 씨의 노래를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노래를 한 곡 하고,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나무 선물도 좋고 휘성 씨의 노래 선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